처먹기라도 하든가. 에이.
근데 누나.
왜 그래?
응.
아니야. 어.
아니 나 괜찮.
아니야. 야, 삼켜. 야, 너 뱉지 마. 이, 아, 이모님 여기요. 어.
그게 시작이었어요. 늘 남 탓만 하는 사람이 준 돈을 늘 자기 탓만 하는 사람에게 쓴 거죠. 단순한 이치입니다.
지호 씨는 사람이에요. 그냥 사람. 끌리면은 신경이 쓰이고 신경이 쓰이면은 핑계를 찾고 싶은 게 그게 사람 마음 아니에요? 음, 그냥 그분이 지호 씨한테는 특별한 걸 수도 있잖아요.
특별한... 아니요, 그건 아닙니다.
그래요? 좋아요. 그러면 앞으로 일주일만 들여다보죠. 지호 씨 스스로 자기 마음을요.